안녕하세요. 나오미 여사입니다. 오늘은 표고버섯 가지고 맛있는 밑반찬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표고버섯은 몸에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요즘 이 코로나 시대에 면역력을 굉장히 높여주기도 하고요. 항암 식품으로도 아주 유명하죠. 우리 아이들에게는 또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도 하고 심혈관 질환에도 좋대요. 그래서 보약보다 좋은 식재료가 아닌가. 그래서 요 표고를 가지고 오늘 맛있는 밑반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표고를 고르는 법을 먼저 우리가 나누어 보면, 표고는 이 가시 뚱뚱한 게 좋은 거예요. 가시 뚱뚱하고 이렇게 도톰하게 되어 있는 표고가 좋은 표고에 들어가거든요. 요게 상품이에요. 자, 표고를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기둥이 있잖아요. 기둥은 칼이나 가위로 잘라내시고 이렇게 또 들고 뺑 돌리시면 톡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여기 이렇게 말려 있는 깃부분에 여기 이물질이 많이 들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로 세척하실 때 이쪽 부분을 주의해서 깨끗하게 씻어 주시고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씻어 올게요. 자, 씻어서 깨끗한 표고를 이제 한번 썰어 볼게요. 자, 표고는 볶음할 거니까 너무 얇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도 적당한 크기의 두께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자, 표고는 너무 얇으면 입안에서 미끌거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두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꽈리고추는 꼭지를 따고 반씩 잘라줄 거예요. 꽈리고추도 볶아놓으면 맛있죠. 자, 꽈리고추도 깨끗하게 씻은 겁니다. 자, 씨를 제거해 주시고 길이대로 채 썰어 볼게요.
자, 이제 버섯 볶음에 들어갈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진간장입니다. 진간장 4개 넣겠어요. 표고버섯 10개 기준이에요. 그 다음에 맛술 1개, 맛술 1스푼, 그 다음에 올리고당 3개, 3개. 자, 그 다음에 굴소스도 하나 넣을게요. 자, 그 다음 참기름 1스푼, 자, 다진 마늘 하나, 그 다음 후추 조금, 네, 통깨도 조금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섞어 놔주세요. 자, 이렇게 가스불 올리시고 양념을 먼저 넣어서, 자, 양념이 이렇게 끓어오르면 꽈리고추 손질한 걸 먼저 넣을게요. 자, 꽈리고추가 살짝 숨이 죽으면, 자, 표고버섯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고가 뚱뚱하니까 양이 너무 많네요. 그래도 다 볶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양파도 넣어주겠습니다. 이 양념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볶기만 하시면 되겠죠. 소고기 굽는 냄새가 나요. 표고버섯이 얼마나 좋은지. 이제 마무리로 아까 홍고추 손질해 놓은 거 넣어서 색깔을 넣어줄게요. 이 붉은색이 들어가면 훨씬 더 맛있어 보이죠. 통깨 좀 뿌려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마무리됐어요. 자, 표고버섯 우리 몸에 좋으니까 맛있게 반찬 만들어서 많이 드세요.